아우, 애기가 너무 많아. 그치?
어.
자, 손을 넣어서 만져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근데 이빨이 뼈인데 어떻게 뼈를 씹어 먹어요?
건건아, 이리 와봐.
나도
오, 온다, 온다, 온다.
어, 온다!
건건아, 이리 와봐, 건건아.
온다!
건건아. 건건아, 이리 와봐. 아니야, 이거 먹어. 소고기 이리 와봐. 소고기야, 엄마. 엄마는 소고기 좋아해요. 아니, 그러고 먹지 말고 또 먹으라고. 아, 우리 어머니 진짜 손을 이용해요. 건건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 어, 애기들이 너무 많아, 그지? 일어나 보자. 아우, 어, 애기가 너무 많아. 그지?
어.
왜 있는지 알아요? 키 재고 배를 관찰하려고 여기서 밥을 주는 거예요.
아, 손도 괜찮아요?
맞아, 손도 관찰하고. 신기하죠? 얘네는 뭐 먹고 산다 그랬죠?
고기.
고기를 먹기 때문에 아프면 어떻게 할까요?
고기 줘요.
병원에 데리고 갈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데리고 갈까요? 마취해야 돼요. 그래서 마취 안 하고 작은 상처들은 여기서 관찰할 수 있도록 밥을 먹으면서 관찰을 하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나도 한번 밥 주고 싶다.
자, 손을 넣어서 만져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네, 너무 귀엽지만 만질 수 없어요.
없어요.
지금 뼈까지 씹어 먹는 거 보이죠? 네. 만질 수는 없어요.
근데 이빨이 뼈인데 어떻게 뼈를 씹어 먹어요?
이빨 맨 끝에 있는 이가 뾰족하게 생겨서 그 길로 뼈를 다 씹어서 먹어요.
아, 강아지도 그럴 수 있어요?
강아지는 닭뼈 먹으면 큰일 날걸요?
아, 나도 한번 줘보고 싶다.
오, 이건 선생님만 줄 수 있어요.
엄마 같다. 얘 키는 얼마 돼요?
네. 이 친구들 키는 한 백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